살았다. 패러글라이딩 한 것 같았어요. 우유유유유유 우유유유.
우리가 지금 챕터 두 번째 깬 거죠, 이제? 오.
아, 고작이요? <laughs> 아, 이렇게 혼신의 힘을 다했는데 고작 두 번째 챕터를 깬 거예요?
<laughs> 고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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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챕터.
이거 몇 가지 있어요?
몰라요, 저도 처음 해봐가지고. 뭐 아는 분 계실래나?
아이, 설마 설마 이거 백 탄까지 있고 그런 거 아니겠죠? <laughs> 이렇게 영원히 방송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뭐, 뭐 저는 뭐 백 편까지 있어도 크게 뭐, 음.
아, 진짜요?
뭐.
그렇게 오래 저 아이고 아이고 오래 저랑 있고 싶다 뭐 이러신 건가요? 아이, 그런 멘트 부담스러워요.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 아닙니다.
<laughs>
야. 이거 왜 우리 못 올라, 점프가 안 돼.
아, 저 제가 먼저 올라갈게요. 좀 비켜주세요.
저, 저,
아, 가만히 있어봐. 이거 올라가는 거 어 아닌가?
저기 위에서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 저걸 꺼야 되는구나.
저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던, 던져줄게요.
음. 아, 저를요?
일로 와봐. 예.
그래요? 절 던져요.
저, 저쪽 가가지고 거기서 뭘 해봐봐.
여기 올라 어 보석을 일단 먹어야지.
어, 일단 먹고 오세요.
<laughs>
예. 저, 저 위에 가서 저 바람을 어떻게 끄든가 좀.
보석. 아, 저기를 누르는 거다. 누르는 거다. 내려가서 누르는 거다.
그치, 그치, 그치. 어!
<laughs>
잠깐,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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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저, 저 다시 내려보내줘.
아, 이거 좀 매달려 있다가 기다려 타세요, 타세요.
네, 네.
누를게요, 누를게요.
좋아요.
저 아니어도 또 죽으실 뻔했네.
고맙습니다. 야, 이거 혼자서는 못 깨는 거네요. 그죠?
그죠. 이거, 이거 역시 저희가 팬이 조기 유학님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 또, 저 또 꺼야 되나봐. 지금 나를, 나를 왜 던져?
저거요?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 아, 이, 저쪽으로 던져줘요.
저거 어, 뚜, 뚜, 뚜. 아, 던져드릴까요?
예.
던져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이렇게 가서 제가 단추가 어딘가에 있을 텐데.
끄세요. 어떻게 뭐 꺼야죠. 어, 꺼진 건가?
어?
이거 꺼진 것 같은데요?
꽂았네? 그러게요.
꺼졌네.
저 밟고 올라가요.
아, 네네.
그 다음에 저를 잡아, 예, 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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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좀, 저도 <laughs>
네? 어머! <laughs> 아, 잡아요.
아이, 꼴 좋다. 아유, 쌤통이야.
뭐요? <laughs> 저, 저 지금 제가 뭔가를, 아이, 저기.
자, 올라. <laughs>
<laughs> 가만두지 않겠어. 어휴, 제가 뭔가를 같은데요.
아유, 자, 오세요.
네. 저 대나무 혼자만 쓰려고. <laughs>
어, 어, 왜, 왜, 거, 거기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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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자, 올라오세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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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기가 쉽지 않네. 올라가기가 쉽지 않아.
야, 그렇지, 그렇지.
어휴, 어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아, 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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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휴, 어휴, 아, 힘드네.
좋습니다.
이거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드네.
어, 그래 좀 피지컬 게임이네요, 완전.
아, 나 왜 사람인데, 난 사람으로서도 점프를 잘 못하는데 캐릭터도 점프를 잘 못하니?
어,
어, 머리 엄청 아파. 어, 머리 깨질 뻔했어요, 저 지금.
일로, 던, 어. 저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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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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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laughs> 하필 타이밍도 참 의도한 것.
잠깐, 이거 밟는 게, 어? 저기 밟는 게?
아, 점프해서 배터리 채우는 거예요.
아.
아, 나 근데 게임 적응력 진짜 빠르다, 그죠?
오, 되게 잘하시는데요? 저는, 솔직히 저는, 어, 저는 이렇게 잘하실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어, 나 솔직히 좀 지금 놀라고 있거든요. 스스로에게 좀 감탄? 저도요. 내가 이렇게 잘할 거라곤. 역시 사람이 어, 천사 날개.
오, 오, 날개?
와, 예쁘다. 우와, 예쁘다. 어, 이거 되게 이런 거 콘텐츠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림 하나하나 이렇게 신경 쓰 날아 날아 날 날개 날개 날아 날아 슝슝슝.
저 어, 어떻게 올라갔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뭐, 먹을 거 없던가요, 혹시?
음. 안녕하세요. 대천사 루시아예요.
예. 예.
나중에 죽으면 저를 보러 오실 수 있어요. 룰루룰루.
거기 아까 갔던 데죠?
네.
어, 털실, 털실, 털실.
털실 털실 어디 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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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기 있다. 저, 저거 어떻게 먹는 거지?
어떻게 먹지? 저, 대, 날, 대천사 날개 먹고, 날개 들고 가면 될 것 같아.
저거 어떻게 먹는 거지? 아, 날개 가지고요.
예.
도전 도전. 대천사가 타락천사가 되는 순간 모두 서로 먹겠다고 난리 난리. 아싸. <laughs> 어이구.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날개 내가, 내가 먼저 먹 내가 먼저 먹을 거예요. <laughs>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이 타락천사들 하여간 여러분 이래서 이래서 이렇게 보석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행복해질 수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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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돈에서 자유로워져야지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답니다. 전 천사니깐요. 날개 날개.
네? 굉장히 물욕이 넘치는 천사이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모르신, 절 잘 모르시나 본데 제가 아주 대천사 루시아를 줄여가지고 대시아.
오른,
<laughs>
예.
아무 말이나 하는 거죠 뭐. 아, 어, 나 진짜 내가 예상치도 못했던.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약간 막 누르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laughs>
막 점프를 엄청 누르면요 어딘가 튀어가 있어요.
맞아요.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리고 생각보다 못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제가 아주 똥멍청이처럼 보이진 않아요. <laughs>
<laughs> 어, 피해.
오, 올. 오늘 본 모습 중에 제일 멋있으셨어요.
아, 방금 괜찮았죠?
네, 그동안 아주 배신의 아이콘이셨는데.
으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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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좀 잡아주세요.
어, 보, 아,
<laughs> 잡으라니까 보석만 먹고 그렇게 먹튀를 하시는.
네. 아, 사례가 걸려가지고.
전혀 상관없지 않나요? 게임은 키보드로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어, 이거 안 올라간다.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 봐요. 옆으로 가세요.
그, 여기서 그 밟고 올라가요. 그렇지.
아, 이렇게?
어, 여기 저 대천사 날개 있어요.
어, 제가 먹을 <laughs> 아주 먹을 틈을 안 주시네요. <laughs>
어, 좋네요, 이거.
어, 생겼다, 생겼다.
어, 저기 보석을 먹고 싶은데.
요거
오!
아싸!
이야. 오, 이분 게임 센스가.
이게 보니까 보통 딱 차원의 문 아니면 뭐 밟아서 열리는 거 아니면 밑에 그렇게 블럭이 열리는 거예요.
이야.
어이야 어이야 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빠빠빠빠빠 신당.
날개가 있어야 되나? <laughs>
먼저 가겠습니다. 아유, 거기 한참 계세요. 한참 계세요. 아니 저기 엉덩이 어 왜 변 진짜 아 저 변태예요?
네. 아, 머리 좀 치워.
<laughs> 아니 엉덩이를 제가 제가 먼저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일부러. 근데 꼭 굳이 제 위로 그렇게 엉덩이를 들이대셔야 돼요? 어 변태 같아요. <laughs> 간다 간다.
어우, 야. 어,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
이거를 치우면은, 어,
네. 치우면은 못 가지 않나요? 아 저 저 위에 저거 뭐지?
그죠? 어? 올라가 봐요. 어, 어디로 나왔어요?
어 여기 어 여기 뭐야.
어, 이거 못 가, 못 가, 못 가.
저 완전 밑에 있어요.
어, 탈출을 못 가요. 살아오세요.
여기서 굳이 아하.
예. 어, 좋았어요.
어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막혀있는 걸 이렇게 치워놓고 그 다음에 가는 거죠.
네. 네. 아 어 되게 똑똑하신데요?
아유, 제가, 제가 그래도, 예, 게임, 엘리트 게임 라이프를,
아. <laughs> 멋있으세요.
아, 예. 기, 이 기본이죠. 도구를, 이- 도구를 좀 이용하시면은 좀 편하게 게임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어. 네. <laughs> 아 지금 밥 아저씨 같이 "참 쉽죠."
이렇게, 이렇게, 예.
요런 느낌이었어요.
오.
점점. 이제 어 셋이 몰려다니네. 저걸 어떻게 아 저거 빼야겠다. 그죠? 저거 좀 빼주세요. 저 박스 좀 빼주세요.
아, 그러네. 있어봐.
예. 제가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들 잡은 다음에. 됐어요.
고거 빼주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안돼.
어?
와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
왜, 왜, 왜? 어, 던져드릴게. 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어 뭐지?
어, 그냥 건널 수 있네. 이 정도는.
어 어떻게 하는 거지?
가자. 가시죠. 다 먹었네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잘한다. 아 완전 진짜 이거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이렇게 집중해서 게임해 본 적은 진짜 살다 살다 처음이에요. <laughs> 완전 열심히 하고 있다. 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 가셨나 보다.
음, 잠깐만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저 위로 올라가서 바람의 여신처럼 어? 아 바람의 여신이 아닌데. 죽나 봐요 저 위에 가면. 야 야 신난다.
내가 먼저 가볼까요? 뭐 있나? 오, 오. 아! 와, 이거 스위치구나. 어? 아, 이게 다시 틀었다 껐다가 되는구나. 아하, 요, 요렇게 가가지고 또 안 되네. 못 올라가네. 여기서 올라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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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이 가스레인지처럼 생겼네. 아, 구워지고 있어. 구워지고 있다. 오징어가 되고 있다. 가자, 가자. 요거 먹었어요. 요렇게 넘어갈까요? 아, 저거, 저거, 아, 저거, 저 위에 또 있구나. 아, 아까 봤어요. 어휴, 아유, 아까, 아까 봤어야 되는데. 점프! 오, 아니, 근데 진짜 생각보다 잘하지 않아요, 여러분? 약간, 역시 이게, 어휴, 어휴, 하면 다 느나 봐요. 저 원래 이거 진짜 못한다 그랬는데, 어, 어떻게 가지? 식빵님이 저기 계셔가지고 요 멀리는 못 가나 봐요. 아니네. 아, 친구를 버려두고도 갈 수 있구나. <laughs> 친구를 버리고도 갈 수 있어요. 아닌가? 이거 땡기는 건가? 어, 미는 것 같은데? 어떻게 가야 될까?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아유, 죄송해요. 저희 잠깐 저희가 어, 잠깐 저희 아이들이 잠이 안 와가지고 저 어떻게 갔어요?
네? 아, 네네, 괜찮아요.
거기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 일단?
일단 와, 와주세요. 여기 이거 배를 어떻게 밀어야 되는데.
아, 혼자서는 안 되는 거죠, 지금.
네.
아, 이거 저 위로 어, 그럴까요?
네, 집어 던져드릴까요? 네.
아니면 제 머리 밟고 올라가 보실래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오, 좋아요.
그 다음 배를 이렇게 타지 말고 배를 <laughs> 예.
배야, 가자. 내가 밀어야 돼, 밀어야 되죠?
이분
이요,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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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지금 다이빙 할 뻔했어. <laughs> 고고.
그죠? 예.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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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 너 어떻게 배야, 배야, 요요.
이렇게 이렇게
배야, 배야, 요요. 옳지, 옳지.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 진짜, 아이, 참. 아이, 제가 먼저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출발하시죠.
<laughs> 노는 내가 좋았는데. 여기서 저기 가는 거 아닌 것 같죠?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와도 돼요.
그죠, 그죠.
예.
그건 것 같죠?
어,
제가 방금 그렇게 말하려고 그랬거든요.
그쵸? 어, 저 위에도 뭐 있나?
도도도도도. 도.
어, 없죠?
저를 이용해서 확인을 하시네요?
와, <laughs>
<laughs> 어.
저 괴물 있어요, 괴물.
어, 귀엽. 뭐, 다음은 죽는 건가?
왜, 얘, 뭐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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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gasps> 헐.
어? 얘 뭐지?
물려 죽어요. 네, 이렇게 물려 죽어요.
어떻게 지나가지?
가까이 가면 물려 죽습니다. 먼저 가서 그러면 희생 좀 해주실래요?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 점프해서 넘어오시면 <laughs> 먹히셨네요.
아. 아, 이제 물려 죽었네요. 물, 물어주기.
자, 잘 점프해서 넘어오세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건들지 마세요. 건들면 물어요.
아, 보석! 보석!
누르는 스위치가, 아, 저기 있다.
아, 저 밟아요.
이거요. 바람 이거 누르는 스위치가 있어요. 저를 좀 올려주세요.
그치, 그치.
잠깐 거기 가만히 계시다가, 그렇죠, 그렇죠.
저를 밟고,
이렇게. 봤어요?
어, 아, 그러네. 오,
스위치가 있어요.
야, 예.
아?
어, 숭고한 희생이었어요.
그쵸. 어우.
그치, 그치. 여, 여보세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laughs>
<laughs> 아, 생매장 되셨어요?
어, 좋습니다.
유유유유유.
오, <laughs> 죽으셨고요.
와, 진짜 너 부메랑 맞아서 죽 죽다니.
자, 조심해서 오세요.
요리 어 너무 <laughs> 아니 요즘 네 박자에 저렇게 부메랑을 딱딱 날리나.
얘들 여기 트램펄린 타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트램펄린이요? 오. 오, 무섭다. 여기 무섭다. 어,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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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좀 내 모자.
오오오.
내 모자인데.
아싸.
저한테 훨씬 잘 어울리거든요. 내 머리 네모나셔서 지금 못 쓰실걸요, 그 모자?
아유, 딱 맞아요. 예.
아, 그래요?
예, 딱 맞아요.
아, 고무고무 모자인가 보네. 내 머리에 딱 맞으죠. 그래도 우리 되게 점수 잘 맞, 지금 계속 A예요.
그러니까요. 되게, 되게, 어, 자, 좋은데요? 잘하는데요?
그죠?
음.
근데 우리 막 이렇게 엄청 고생했는데 막 다른 사람들이 공략집 해가지고 막 삼십 분 만에 깨고 막 이런 거 아니겠죠?
아, 그, 뭐, 게임을 즐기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빨리 깨는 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따다따. 어, 어디? 어디가?
어, 뭐지, 뭐지? 오유, 무서워요, 지금. 막 피 튀기고.
여기. 어어어어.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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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막 움직이는구나. 아, 어, 죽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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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왕 죽음. 아, 이제 알겠다.
와, 여기 막 애들이 막 다구리를, 아야, 도망가, 도망가.
거기 가만히 계세요. 제가, 오. 오, 이렇게, 이렇게.
피해, 피해.
아이, 저기 저 비켜보세요. 안 돼, 안 돼, 나 미.
와.
아이, 너무하네, 정말.
자, 자, 조심해서, 조심해서. 탱크 조심하시고, 먼저 올라갑니다.
네네.
자, 먼저 올라가요. 오, 야.
아유, 아유, 날 너무 좋아요, 이 아저씨들이.
자, 제가 체크포인트 찍어드렸어요.
알겠어요. 잠깐만요. 음, 이거 봐요. 봐, 나 따라오는
<laughs> 저 고양이들한테 엄청, 엄청 맞고 계시네요.
<laughs> 너무 인기가 많아, 너무 인기가 많아. 피곤하네, 피곤해.
오, 야, 자, 날개 뭐 드시고.
역시 인기 많은 사람이란 괴롭군요. 우유유유유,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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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오, 여기 뭐 있었어요.
이게 뭐지?
어야야야야야. 아무튼 뭐가 있었고요.
어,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 밑으로. 우유유, 아, 있구나. 우유유유유유. 저쪽에 있겠죠?
어, 저기, 일, 일로 와봐요. 여기, 여기 그거 하나 있어요. 저기, 저, 저, 저기, 그, 그, 날개 타고 오른쪽 위쪽으로 가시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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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요요요요요요. 뭐야? 아이고. 날개 없어졌어요.
아, 진짜? 자, 날, 날개를 던져, 던져드릴 테니까 날개 먹고 오세요.
<laughs> 죽어서 날개 없어졌어요. 날개요? 아, 알겠습니다.
예. 자, 날개 먹고 와! 그치, 그치, 그치.
오, 어, 아이고, 날개 그냥 고정해주지.
여, 여기 저 오른쪽 위에 저거, 저거, 저거. 오른쪽 위에 보석.
왔다 갔다 하기 너무 힘드네.
보석, 저거, 저거, 저거.
어떻게 가지?
먹고 와.
아, 저거, 저거, 저거. 어우, 아, 너무, 으, 심장이 쫄려가지고 할 수가 없네, 이거.
어서 일해라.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심장이 두근반 세근반.
아, 잘했어요. 예, 좋습니다. 이거를 치우면은 저 내려가봐요.
좋아요.
뭐 있는지.
또 뭐가 있겠죠?
오, 잠깐만, 여기 털실 있잖아.
아, 이거 보, 보석 많다. 어? 그래, 그거 드세요. 제가 그럼 이쪽에 이거 보석 드릴게요.
아, 날개, 날개가 있어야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어.
어, 어.
아, 안 돼. 말도 안 돼. 바뀌어서 태어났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날개를 아낀 상태로 제가 가서, 예, 먹어, 먹어주고 올게요.
네, 드시고 오세요. 뭐 하세요?
아!
어, 모자 나왔다. 모자 어디, 모자 어딨지? 모자. 모자를 먹어야 돼.
자, 이제 따라와봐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 가, 갈게요.
어, 잠깐, 잠깐, 잠깐.
어디, 뭐, 지옥으로 따라가는 건가요?
아, 타이밍이
<laughs>
지금 뛰어야 되네. 자, 던, 던져요, 너를.
그래요? 이야!
먹고 죽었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돌아갑시다, 이제.
좀 굉장히 선방한 거죠? 어휴, 일단, 어, 밑으로 내려가야 되죠.
자, 내려가면 되고요.
아까 밑에 또 뭐 있었거든요. 제, 제가 먹을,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역시 배,
어, 모자, 모자! 모자 먹고 와, 모자 먹고 와.
모자 어딨어요?
어, 못 먹었어. <laughs>
하, 저걸 먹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 A예요, A.
A죠, A.
A면 되죠, 그죠?
음, 음, A죠. 자, 루시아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스물두 살, 어, 아프리카와 다음팟 함, 동시에 방송하시는 분이고요. 어, 루시아님은 스물두 살이고 저는 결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매달려, 매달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어, 이거 그거 같아요. 군대에서 이런 거 하는 거 있지 않아요?
유격. 그죠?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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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그 진짜 사나이.
저, 그죠, 그죠.
그, 거기 보면 나오잖아요.
거기서 봤어요. 요거 빼면은 요게 없어지면은 위로 올라가는 건가 본데요?
저거 한번 밀어, 밀어보실래요?
어, 안 밀리네?
어, 거기선 더 안 밀려요?
네.
아, 저쪽에 길이 생기네.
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자, 올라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바람의 여신. 배 또 밀어야 돼, 배. 배 아니, 배를 미시라고요.
예?
<laughs> 아, 요걸 없애야 되는구나. 어, 여기 이거 밀게요.
예?
이걸 밀어서 거기를 없애는 거죠?
어, 밀면은,
없어졌죠?
어,
배 밀어주세요.
저기, <laughs> 저기, 잠깐만요.
네?
배를 밀려면, 어, 다, 다시 그거 땡겨봐요. 알 것 같아요.
아하, 그렇구나. 자, 이제 배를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그쵸, 그죠?
아, 올.
됐어, 됐어. 자. 아, 이게 아닌가?
<laughs> <laughs> 아, 배에 자꾸 앉아 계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자, 안녕히 계세요.
그쵸. 아니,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이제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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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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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 이리 온. <laughs> 아, 이제 날 버리고 가려고. 아, 저기, 아, 저기, 이쪽 조금 더 가까이. 그렇게, 아이, 저, 저기.
<laughs> 잘 좀 타세요.
아이, 위에서 뛰어내리면 되죠.
네.
천재예요, 천재. 에, 이쪽으로 가셔야지, 이쪽으로. 어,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오, 조심, 조심, 조심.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이제, 이제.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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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
오, 죽을 뻔했어. 빨리, 빨리, 빨리. 죽어요. 이렇게 죽게 됩니다.
오, 오, 오. 야, 저 어떡하지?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지? 다시 가야 되는 건가? 베아베아 용용 좀 해주세요. 제가 바로 위에서 뛰어내릴게요.
저 어떻게 하지?
번지 점프! 점프! 봤어요? 봤어요?
오, 좋았어요, 지금. 이거 저, 저 어떻게, 어떻게 하지?
영화 같지 않았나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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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여기 스위치 같은 거 아닌가? 이거, 이거, 이거.
아, 여기, 여기, 여기.
저 머리로, 뭐,
아, <laughs> 저 가만히 있을게요. 배 움직이세요. 그렇죠, 그렇죠.
아닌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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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니요, 맞아요. 꺼야 돼요, 꺼야 돼요.
어, 저것도, 저것도, 저것도.
네, 여기, 점프, 점프, 점프. 다시 켰나? 됐다, 됐다. 어, 스위치는 껐는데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제 타이밍이, 잠깐만, 타이밍 맞춰가지고, 아!
아, 저거 빼가지고 쟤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고양이.
그죠, 그죠.
그죠?
그치?
그렇게, 그렇게.
그 다음에 밀어놓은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떨어지세요. 그렇죠.
자, 가시죠. 야, 이렇게 하는 거네.
이거는 거의 뭐 제 도움으로 다 해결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네요.
아우, 예, 정말 잘하셨어요.
저 역시 제 덕분이에요. 모든 일은 다 제 덕분이죠.
자, 거기 계시고요. 저 먼저 갑니다.
아, 제가 지금 먼저 갑니다.
오오오.
먼저 갑니다. 아유,
<laughs>
어, 아, 저 밑으로 가야 되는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와, 진짜. 내가 먹었어야 돼.
해냈어요.
엄마야. D? D는 뭐지? 이렇게 뭘 치라는 건가?
어, 이거를 미, <laughs>
친구를 밀라는 건가? <laughs> 이렇게, 어, 저기요. 어이, 그거 끌어보세요.
이렇게 밀어. 어, 이거를 땡기면,
끌어요, 끌어요.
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 요것도 또 끌어보세요. 쟤 좀 죽이고요. 제가 여기서 망 봐드릴게요.
제가 잡아드리면 되는 거죠.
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어, 예, 예, 오, 예, 예.
자, 그럼 여기서, 어,
이걸 밀면 되죠, 이제. 어, 죽었네, 죽었네.
이거를, 어, 어, 왜 죽었어요?
아, 네, 죽었어요. 다시, 다시 한번 해주세요. 가만히 계세요. 어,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저거를, 저거를, 예.
이걸 제가 밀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와우.
와우. 와, 멋졌어요.
오, 그렇죠. 갈게요, 갈게요.
자, 갑시다.
아유, 내가, 내가 먼저 먹었어야 돼. 붕붕. 쭈후!
<laughs>
붕. <gasps> 여기 오다니. 안 돼.
이거 잘, 잘 좀 오세요. 예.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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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휴, 어휴, 이거 빨리 해야 되네. 배야, 배야, 용용 빨리 해야 되네. 배야, 배야, 용용, 용용. 빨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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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배야, 배야, 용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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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laughs> 오, 오, 오!
봤어요?
야, 방금, 야, 방금 멋졌어요.
반사신경, 반사신경. 아, 그렇죠. 저 원래 뭐 좀 멋진 사람이다.
어, 방금 좀 멋졌습니다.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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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우, 점프 무섭다. 아, 죽을 것 같아. 죽어, 죽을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여기 어떡하지?
우와! 고양이!
아, W를 또, W! 아우, 그랬어. 아, 나무늘보가 조상님이었나. 굉장히 잘하는구만. 어휴, 오, 얘다, 얘다. 너, 너는 좀 성격이 안 좋아 보여.
오.
우리 다음 생에 만나자. 아, 너, 너랑은 좀 인연이 아닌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와! 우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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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 됐죠, 됐죠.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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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와.
야.
어, 진짜 한 판 한 판이 너무 열량 소모가 큰데요. 어쩔 수 없이 빨리 맛있는 걸 먹어야겠어요.
음. 뭐 맛있는 거 있어요? 뭐, 아, 진짜요?
저 빵 샀어요. 네, 오늘 또래주르, 어, 이거 말해도 되나?
음, 괜찮아요. 무슨 빵이요?
그 또래 뿅뿅 빵집이요.
예.
그 삼십 퍼센트 세일해 주거든요.
와.
통신사 그거 하- 할인.
그 집 먹으면 사시겠다는 겁니까?
네. 아니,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laughs>